빡빡 긁어라, 그냥, 씨. 야, 이거, 와, 이거, 씨.
근데 사람이 다니긴 다니나 보다, 그죠?
음, 다닌 흔적이 있긴 있는데, 어휴.
워메.
차 다 긁는다, 다 긁어. 아유, 낚시가 할 만한 데가 여기밖에 없어.
형님, 여기 생각보다 안 크네요, 근데. 나 뭐 코라 그래서 엄청 클 줄 알았는데. 필드 상류가 진짜 좋아요. 근데 상류가 지금 얼어있어요, 형님. 물 내려오는 곳이 수몰나무 밭이에요, 수몰나무. 다 수몰나무예요. 상류는 진짜 좋아. 낚시 흔적을 찾아봐. 흔적이 있겠습니까? <laughs> 여기 사람이 아예 안 올 것 같은데요. 이런 산골짜기. 붕어조사님들은 오겠다. 붕어조사님들은 올 것 같아요, 여기. 아, 브레이크 라인은 기가 막힙니다, 형님. 브레이크 라인, 어, shallow로 박박 한번 긁어볼게요. 와, 쓰시면 한 오 미터, 오 미터? 오 미터 정도 나오겠는데? 지겼다님 안녕하세요. 반응이 있나? 없어요. 근데 바닥이 진짜 좋아. 저기 슬로프 쪽으로 내, 한번 가, 내려갈 수 있나? 요 앞에? 슬로프 내려가서 좀 사이드 지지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. 응? 저 골창 쪽이랑. 아, 또, 또 지금 분명히 여기 올 것 같아. 여기 나올 것 같아요. 와, 끝까지 다 회수를 해야 돼. 지금 shallow로 다 붙어 있어가지고 애들이 shallow로 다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 집중 좀 해야 될 것 같아. 끝에서. 입질. 입. 간다. 나이스. 와, 힘봐. 야, 힘봐. 우와, 야, 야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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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, 사이즈 좋다. 야, 런커다, 런커. 런커다, 런커. 야, 런, 런커다. 야, 런커다. 런커다. 와. <laughs> 여러분들, 프리리그에 나왔어요. 프리리그에. 와, 빵 보세요. 히트 채비는 언밸런스 프리리그, 비트헤드 spring hook 사오, sinker는 칠 그램짜리. 얘는 무조건 런커예요. 아, 얘는 오십, 오십 몇이야? 주둥아리 닫았고요. 주둥아리 닫았죠. 오십오, 오십오. <laughs> 빵 보세요. <laughs> 여러분들 오십오 배스입니다. 시즌 사 호 런커입니다. 여러분들 시즌 사 호. 오십오 런커입니다. 오십오, 오십오, 사이즈 오십오. 거대하다, 거대해. 가자. 한 마리 더 가 봅시다. Let's go let's go. 와, 앞에 계속 붙어있네. 예, 여기 애들 빵 좋고요. 사이즈 다 좋아요. 와, 방금 전에는 입질하고 가만히 있었어. 그래서 로드 계속 쳐, 살살 들어보다가, 어, 약간 묵직하니까 바로 훅 세트이죠. 예. 야, 입질, 입질, 입질. 또 있어. 나이스! 와와와와, 야, 야, 이거 런커 아니야, 또? 야, 잠시만. 와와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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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 개쎄.
야야, 터지면 안 된다. 아, 진짜 제발. 야, 또 런커야. 또 런커야. 잠시만. 야야. 잠시만, 이거 나무까지 꼈는데? 아, 야, 이거 빠지면 안 되는데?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? 런커야, 또. 나무까지 껴있어. 와, 씨. 아, 이거 들어와, 들어가야겠지?
She's got it out on it. Will get down.
야, 아까보다 빵이 더 좋아. 아까보다 빵이 더 좋아요. 아, 무거워. 프리리그에 또 나왔어요, 프리리그에. 괴물 나왔어, 물돼지. 야, 얘 오십오 넘을 것 같아요, 얘는. 야, 씨, 오십오 넘어. 오십팔 실화야? <laughs> 야, 오십팔 실화냐고. 뭐야? 이 괴물 뭐야? 한 삼 킬로그램 오버 될 것 같은데? 가자, 오십팔. 가자. 육자 가자. 육자 가자, 육자. 어, 진짜 육자 가자. 와, 힘 봐봐. 그냥 로드를 그냥 끌고 가버립니다. 예. 제압이 안 돼요, 제압이. 아, 웜 다 찢어졌어. 아, 세 마리 가자, 진짜. 채비 지금 프리리그 쓰고 있습니다. 밑에 헤드 프리리그 쓰고 있고요. 훅은, 훅은, 예, 좀 언밸런스하게 크게 쓰고 있어요. 와이드 갭 사 호 쓰고 있습니다. 사 호. 예, 계속 지금 숏 바이트가 나기 때문에, 어, 훅은 크게 쓰고 있어요, 지금. 끄트머리만 물어도 바이트 될 수 있게끔. 예. 지금 이 좋은 데를 냅두고 이런 시기에 이 좋은 데를 냅두고 딴 데를 간다? 이거는 진짜 제정신 아니죠. 예, 여기는 내일도 올게요. 내일도 와가지고 런커 더 뽑을게요. 런커 나올 때 뽑아야 돼. 런커는 나올 때 뽑아야 돼요. 오늘 일단은, 일단 전주 쪽으로 이동해서 꽝 치고, 그 다음에 다시, 어, 요쪽, 어디 가요, 저요? 아주 오늘 좋은 성과를 이루고, 이뤘습니다. 예. 런커 하루에 두 마리, 어, 오십오 센티미터, 오십팔 센티미터. 여러분들 너무 고생하셨고요. 따라갑니다. 저는 내일 아침 여덟 시에 뵙겠습니다. 필 받으면 내일 아침 여기 와가지고 런커 또 잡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 하여튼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어요. 예, 사랑합니다. 고마워요, 여러분들. 아니, 어디 가요? 거기 길 없어요, 형님.